안녕하세요. 희수예요. 오늘은 estate sale에 왔어요. 워낙 이 지역이 부촌이어서 좋은 집일 줄은 예상했었거든요. 그런데 예상 외였습니다. 함께 둘러보시죠. 들어서자마자 왼쪽에 있는 방은 손님 접대용 living room 되겠습니다. 한국으로 생각하자면 거실인 건데 가족들이 주로 사용한다기보단 손님들이 오셨을 때 welcome drink를 나누며 이야기하는 그런 공간인 거죠. 이 쟁반은 나무색도 고급스럽고 반질반질 윤기도 흐르고 아주 좋네요. 이태리 제품이고 20달러예요. 아니, 심플한 배들은 근사한 책장에 이렇게 진열되어 있으니 무슨 작품 같아 보이기도 하고 심지어 평범한 회색조차도 꽤 멋지게 보이네요. 이곳은 dining room이에요. 찻잔 그릇들도 dining room에 잘 세팅해 놓았네요. 오늘은 집주인이나 가족이 직접 세일을 담당하는 게 아니라 업체에서 와서 모든 걸 다 해주는 세일이에요. 이 집이 적어도 50억 이상일 텐데 집주인이 직접 이런 세일을 하는 건 좀 드문 일이겠죠?
오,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드네요. 제2의 냉장고와 엑스트라 그릇장들. 이곳은 kitchen과 간단히 아침 식사하는 곳, 또 저 멀리 보이는 방은 family room 되겠습니다.
I don't quite get how they're gonna just
이 bowl은 10달러인데 엄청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귀엽네요. 아, 이 쟁반은 보는 순간 이거다 싶은데 안에 레이스 부분이 변색이 되어 있어요. 안타까울 따름이네요. 앙증맞은 발도 있고 프레임도 디테일이 많은 편이라 참 괜찮아 보이는데 이 대리석 받침도 냄비 받침하기에 괜찮네요. 근데 상당히 무거워요.
Piece of pizza, like.
이 조리도구 담는 그릇은 큼지막하니 좋아 보여서 브랜드를 보니 역시 윌리엄 소노마네요. 앞에 떨어진 데코레이션은 glue로 붙이면 되는데 조리도구가 들고 났던 부분에 다 칩이 있어요.
Like I was even reading something make like Parmesan byproduct.
Like
Apparently there's this thing where in the US and like every manufacturer buys
I don't
여기 큰 서양집에는 부엌에 이런 빌트인으로 된 작은 책상을 차려놓은 경우가 많아요. 한국 부엌에는 다용도실이 있다면 서양에는 이런 책상? 요즘은 많은 것들이 디지털화 되어서 이런 것들이 덜 필요하지만 이전에는 이런 곳에 영수증이며 만난 사람들 명함 등등 분리해서 가지고 있어야 할 것들이 참 많았죠. 귀엽네요.
I don't eat enough protein, so I
Yeah.
이 화병 괜찮네요. 꽃을 짧게 잘라서 꽂아두거나 초를 넣어두어도 근사하겠어요. 다 한번 둘러보고 결정할게요.
Yeah.
Family room에는 물건이 없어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.
Okay, well, let's see.
방 안에 방이 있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물건 또한 요즘 시대에는 불필요해진 antique 물건이 된 것들 중에 하나네요. 알파벳 순서대로 된 주소록. 서재 안에 로렌 아주머니의 침실 되겠습니다. Canadian들은 집 꾸미기에는 열정적인 반면 외모에 관해서는 그냥 본인들 편하게 하고 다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살면 의식주 중에 의는 본인 내키는 대로 365일을 같은 옷을 입어도 그 누구도 별로 상관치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장단점이 다 있겠죠? 이 박스 물건 정리하기에 유용하겠네요. 역시 위너스 물건이군요. 여러분, 사실 제가 고백할 게 한 가지 있는데요. 제가 사실은 위너스 출신입니다. 미국에 TJX라는 회사가 있거든요. 그 회사 아래 줄줄이 자식 같은 브랜드들이 있어요. TJ Maxx, 위너스, 마셜, 홈센스 등등. 이 store들에서는 좋은 브랜드 회사 재고 상품들을 아주 좋은 세일가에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중고샵들처럼 지점마다 물건이 다 다르고 매일 새 물건이 들어오니 자주 가도 질릴래야 질릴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도 혹시 북미에 오실 일 있으시면 맛집 탐방도 중요하지만 이 store들 꼭 가보셔야 돼요. 이제 지하로 가보겠습니다.
큰 주택에는 지하에 이런 당구대나 탁구대는 기본이고요. 포커 테이블도 이렇게 있네요. 여기는 오피스에 필요한 사무용품 그런 것들이 있네요. 클리넥스 박스도 사용하면 과연 좀 집이 깨끗해 보일까요? 아, 제가 좋아하는 리넨 섹션이네요. 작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마치 꽃을 놓으면 집 분위기가 확 사는 것처럼 식탁에 테이블보만 좀 신경 써서 덮어줘도 훨씬 멋스러워져요. 서양 사람들도 이 부분을 굉장히 신경 써서 그런지 이 집도 다른 물건들에 비해 리넨이 정말 산처럼 쌓여있네요. 프랑스 제품이에요. 크리스마스에 써야겠네요. 가격은 벽에 붙어 있는데 어두운 지하실에 글씨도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. 위에 가서 물어보죠 뭐. 드디어 오늘의 득템을 이 지하실에서 만나는 건가요? 이 레이스의 디테일을 보니 분명 품질 좋은 고가 제품이 확실합니다. 근데 이 부분이 찢어졌네요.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는 그냥 안 보이는 쪽으로 놓고 써도 되고 아님 꼬매서 사용해도 되고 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무엇보다 얼룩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.
Hi.
이 매트는 크리스마스 매트랑 같은 시리즈인데 왠지 요즘엔 하늘색이 별로 손에 안 잡히네요. 이전엔 엄청 좋아했었거든요.
Try again, because I have to leave. Bye.
이외에도 녹색 테이프를 붙여놓은 곳에 방, 화장실, 수납 공간 등 얼마나 많겠어요. 그런데 이런 집에 살면 가족 멤버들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특히 애들이 게임만 하고 있는 건지 어떤지 확인하기가 어려워서 영. 대충 다 둘러보았고 아까 본 화병 있죠. 그거 사러 다시 왔는데 누가 방금 사갔대요. 아쉽지만 뭐 할 수 없죠. 다음에는 사고 싶은 템은 미리 따로 챙겨놔 달라고 해야겠어요. 아, 집 앞마당이 너무 좋아서 벤치에 잠시 앉아 정신 좀 가다듬겠습니다. 두 가지에 얼마 줬는지 아세요? 또 5달러. 의도한 건 아닌데 제 영상에는 유독 5달러, 5,000원이 자주 나오네요. 다음 영상은 도로시 할머니 댁으로 갈지, 쿠폰까지 써보겠다고 난리를 친 value village를 갈지 모르겠네요. 여러분은 어디를 먼저 가고 싶으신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참고할게요. 그리고 유튜브 열면 알고리즘이 제 영상 올려주리라 믿고 그냥 계시지 말고 구독 꼭 해주세요. 안 올려줄 때도 있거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